그 116번은 다시 보면 이제 이런 거지. 너희가 정말 연립을 해서 얘들아 푸는 방법도 분명히 있어. 너희가 교점이 PNQN이니까 연립해서 PNQN을 구해보는 거야. 진짜 너희가 교점을 구하는 거지. 그러면 너희가 x제곱에 그 다음에 너희가 연립한 거니까 4 더하기 n분의 2의 x, 그 다음에 n분의 4 마이너스 1은 0. 내가 지금 이렇게 연립해놓고서 n분의 1x랑 1이랑 좌변으로 이항한 건데 괜찮겠지? 괜찮겠어 얘들아? 그래서 얘는 너희가 2차 함수가 어떤 직선과 만나는 것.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려보게 되면 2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직선이 얘들아 이런 식으로 있는 거야. 원점은 여기에 있겠지. 여기는 0,0이 있겠지, 꼭지점에. 그래서 만나는 두 점을 얘들아 여기를 이제 PN, 그 다음에 여기를 얘들아 QN이다 라고 하게 되면, 자, 잘 봐 얘들아. 여기 2차식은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이건 인수분해 자체가 되질 않는단 말이야. 그랬을 때 우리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로 둘 거야. 알파와 베타로 두게 되면 당연히 y좌표는 여기다 알파 넣어주는 게 더 정신건강에 좋잖아. 그래서 n분의 알파 더하기 1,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뭐가 되는 거야? n분의 베타에 더하기 1, 이렇게 지금 구하는 거잖아. 여기는 무게중심의 y좌표만 구하라고 했고 얘들아, 무게중심의 y좌표. 무게중심은 얘들아 y좌표들끼리 다 뭐 한 다음에 y좌표들끼리 다 뭐 한 다음에 얘들아 이렇게 다 더한 다음에 0도 더한 다음에 얘를 몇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3으로 나눠줄 건데 알파 더하기 베타를 물론 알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0으로 가겠지. 그러니까 사실상 얘들아 얘는 너무나 간단하게 3분의 2가 나오게 돼. 만약에 x좌표까지 물어볼 수도 있잖아. 무게중심의 x좌표까지. 그럼 x좌표는 3분의 뭐가 되는 거니? 알파 더하기 뭐가 되는 거야? 베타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4 더하기 n분의 2인 것도 알잖아. 그러니까 x좌표는 몇으로 수렴하는 것도 알아 얘들아? 4로 수렴하는 것도 알잖아. 그치? 참고적으로 4, y좌표는 이제 몇이었어 얘들아? 3분의 2였지. 그치? 근데 이 문제를 이렇게 볼 수도 있다 얘들아. 얘를. 지금 한 것도 정말 좋은 풀이고 너희가 알아뒀으면 좋겠는 풀이야. 우리가 뭐 언제나 얘들아 2차식의 인수분해가 안 되고 뭐 솔직히 이거 근의 공식 넣을 것도 아니었고, 그치? 그랬을 때 항상 하는 게 우리가 뭔데 얘들아? 항상 하는 게 우리가 이제 알파 베타를 놓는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얘는 얘들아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야. N을 무한대로 얘들아 보내버리면 얘들아 n을 먼저 무한대로 먼저 보내버리면 결국에 얘는 0이 되고 얘도 0이 되고 얘는 y는 몇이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사실상 얘는 결과적으로 얘들아 y는 x의 제곱과 y는 누구 사이에? 1 사이에 뭘 구하는 거야 얘들아? y는 1 사이에 교점 구하게 되는 거 맞아요, 교점. 그러니까 사실상 뭐야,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는데 y는 1이 있는 거잖아. 다시 얘들아, y는 1인 거잖아. 그럼 여기 좌표는 몇 콤마 1이고 여기 좌표도 어쩌고 콤마 1이지. 그럼 당연히 얘들아 y좌표 합은 0, 1, 1이니까 3분의 2. 거의 암산으로도 되지 않겠니? y는 1과 교점이니까 y좌표가 1인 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 맞니? 그거 패 안 되고 풀 수도 있는 거야. 알겠어 얘들아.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먼저 검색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니네 아까 전에 그 문제가 몇이었니? 방금 우리가 온 거. 200. 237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또 거꾸로 설명하면 얘랑 또 똑같은 거잖아. 얘들아. 얘랑 또 똑같아지는 거. N을 먼저 이제 무한대로 보내버리는 이런 문제랑 똑같은 거니까 요거까지 너희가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 알겠지?